거거든요. 9시나 9시 반쯤 도착해가지고 그때부터 작업을 할 겁니다. 그쪽에 지금 뭐 장안사에 산에 불 나가지고 뭐 괜찮은가 모르겠는데 걱정이 많네 지금. 금방 전화 와가지고 이상 없냐 이상 없다네요 아직. 그러니까 예. 알겠습니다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예.
한 개 내는데 한 10분 걸리네, 그지?
장안사에 불이 나가지고.
어? 골라부스야?
아, 장안사 쪽에 불 났다고 지금 그 천년 거찰인데.
어, 그렇지.
지금 다
비 안 왔나?
거기
골치 아프네.
무형문화재 그 싹 다른 데도 옮겨놨어요 지금.
골치 아프네.
뭐라 우리가 그쪽에 지금 공사를 해야 되는데.
퀵서트.
뜨는 건 뭐 간단하네.
이제 장비가 있어야지 뭐.
예, 장비도 장비지만 이거 저기 가서
동부는 저거 드릴로 뚫어갖고 하더라고. 아, 그래갖고 안 되겠네. 이래야 완벽하게 되지. 이래 기성품 딱 공구가 있어야 이 전문가들이 이게 딱 표가 난다고.
예, 있어도 이걸 모르는 사람들 못 써먹습니다.
그래, 뭐하지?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.
이거는 39만원짜리 임플란트가 아닙니다.
얼마짜린고?
아, 수건 많이 갖다 줘서 땀이나 좀 닦고 해.
<laughs>
아주 하면 되니까 뒤에 한다고.
응? 땀이나 좀 닦고 하라고.
39만원짜리 임플란트가 아닙니다.
예.
100만원짜리도 100만원짜리.